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오늘은 로바 등산화 아, 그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예, 세 번째로 Lowa Explorer, 예, GTX 어, Mid, 예, 이름 좀 길죠. 예, 그냥 익스플로러라 하겠습니다. 예, 익스플로러, 로바 익스플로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이 신발은요, 초보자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초보자용은 아니고 그래도 산을 좀, 좀 다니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그런 등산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제가 앞서 이제 레너게이드와 시코스라는 신발은 입문자나 초급자에게 적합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이제 중급자들 이상이 쓰시면 딱 좋겠다, 요렇게 생각되는 등산화인데, 이 가격은 예, 레너게이드하고 똑같습니다. 예, 같은 가격입니다. 그리고 어, 무게도 비슷해요. 이게 예, 레너게이드랑 무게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요거 용도는 레너게이드의 사용자보다 조금 더 멀리 가시는 분들, 그러니까 십육 킬로미터 이상 이렇게 걸으시는 분들, 또 레너게이드 사용자보다 조금 더 높은 고도를 올라가시는 분들, 예, 그 다음에 레너게이드보다 더 무거운 짐, 예를 들자면 박배낭을 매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적합한 등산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분류는요, 로바에서 분류는 백패킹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요게 이제 백패킹 말고도 이제 다른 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좀 이따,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가장 큰 특징은, 예, 예, 밑창입니다. 이 부분도 여기 하나하나 스펙을 제가, 어, 설명을 드릴 때, 어, 제가 이 부분도 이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갑피부터, 예, 제가 설명을 드리면, 예, 갑피는 여기 보시다시피, 예, 어, 천과, 그러니까 합성섬유로 만든, 어, 메쉬 같은 천과 그 다음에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 근데 이 가죽은 이제 스플릿 레더입니다. 그러니까 누벅보다는 사실은 스플릿 가죽은 누벅보다 조금 저렴합니다. 어, 그 다음에 갑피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혀 부분이 이렇게 이제 메쉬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네, 위쪽에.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통기성을 좋게 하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땀이 좀 잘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 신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산화는 역시 위쪽에 이제 갑피나 뭐 이렇게 이제 혀라 그러죠. 이 tongue이나, 예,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역시 이제 밑창이죠.
네. 이 밑창이 스펙 한번 보실까요? Vibram Rock Trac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뒤쪽에 보시죠. 네, with Mega Grip Rubber Compound. 예, 이게 Megagrip입니다. 그래서 다른 Megagrip의 등산화와 예, 똑같은 이제 그 성능을 기대하실 수 있어요. 또 하나 재밌는 거는 호카나 이런 것들이 이제 Megagrip의 그 이게 좀 그 Megagrip이 적용된 부분이 좀 작죠. 예, 면적으로 봤을 때. 예, 그리고 Megagrip의 이 밑창의 두께가 얇습니다. 그쪽에. 근데 이거는 한번 보실게요. 예, 상당히 예, Megagrip이 두툼하게 예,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egagrip이 이제 약점 중에 하나가 그게 빨리 닳는다는 거거든요. 예, 근데 요거는 그나마 좀 버텨줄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두께감이 있어서요. 요 앞쪽 부분을 또 보시면 예, 면적이 굉장히 느립니다. 그리고 뒤쪽 부분도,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 튀어나온 부분을 러그라 그러는데요. 이 러그 큰 게 붙어 있습니다. 널찍하게. 예, 이거는 뭘 의미하겠습니까? 바위에 붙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신발이. 그래서 이거를 어프로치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릿지가 가능해지는 신발입니다. 이게 면적이 넓어서 이 접지력이, 예, 그 바위의 접지력이 무지하게 좋아지는 겁니다. Megagrip을 사용해서 좋아지고, 또 Megagrip이 적용되어 있는 전체적인 면적, 그리고 부분적 면적들이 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신발은 뭐 북한산이나 이렇게 이제 화강암지대가 많은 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특히 매끌매끌하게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예, 거기서도 마음 놓고, 그리고 상당한 경사가 되더라도 육십 도 이상 되더라도 마음 놓고 붙을 수 있는 등산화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등산화가 우리나라 지형에 굉장히 잘 맞게 되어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 다음에 다음에 이제 midsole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이 midsole 부분이 이렇게 만져보시면 midsole이 약간 쿠션이 있습니다. 근데 그 레너게이드나 또는 시코스와 달리 이거는 그 레너게이드 시코스는 폴리우레탄 인젝션 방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인젝션 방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이, 이 사람들은 그, 그걸 Dyna 피유, 그러니까 Dyna Polyurethane Plus라고 하는데, 일종의 얇은 패딩이, 그러니까 그 폴리우레탄 패딩이 이제 중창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신어보면 이제 그 레너게이드만큼 딱딱하지 않고요.
약간 쿠션감이 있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이렇게 그 돌멩이 같은 것들을 이렇게 짚었을 때, 발바닥으로 짚었을 때 이 전해지는 충격도 이게 훨씬 덜합니다. 아마 그 때문에 이게 백패킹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요 보실 게 이제 요, 요 발 뒤꿈치를 보면요, 요쪽에 그 보강재가 붙어 있거든요. 예, 요 보강재가 약 튀어나와 있습니다. 요 튀어나와 있다는 것은, 예, 요 신발은 크램폰을 거는 상황에서도 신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겨울에, 예, 등산을 가실 때도 이 신발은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신발끈 부분은 사실 이게 이제 뭐 레너게이드급에 이렇게 아주 비싸지 않은 등산화이기 때문에, 예, 요 보면 이제, 어, 메가그립 이런 것도 적용하고 여러 가지를 했기 때문에, 예, 여기 부분이, 음, 보면 조금 금속으로 된 그 신발끈 고리들이 아니죠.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절약을 했다. 그리고, 어, 여기 그 금속으로 된 부분도 있는데, 요 금속으로 된 부분도 그 최상급 모델에 비해서는, 예, 조금 그 질이 떨어지는, 예, 그런 그, 그 신발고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물론 이제 그, 그런 것도까지 다 좋은 거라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근데 가격을 그 낮추기 위해서, 예, 이런 것들은 조금 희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단점은 뭐겠습니까? 예, 첫 번째는, 예, 이 등산화는 뭐 제가 이건 뭐 굉장히 오래 신어온 등산화는 아니지만은, 만약 이런 구성이라 그러면 그 레너게이드나 아니면 그 티벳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상급 모델 또는 동일 모델이더라도 이제 누벅 가죽과 그다음에 이런 다른 부품들을 사용한 것보다는 아마 내구성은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차피 이 메가 그립이 빨리 닳는 밑창이기 때문에 아마 그 때문에 이제 위쪽에 그 이 어퍼 부분도, 그러니까 갑피 부분도 그렇게 견고하게, 예, 그렇게 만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그 유념하셔야 될 부분은, 어, 이 toe cap이라고 합니다. 요, 예, 신발 앞에 이렇게 보호대가 붙어 있는데요. 요 보호대가 이렇게 눌러보면 살짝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주 두껍게 toe cap을 다른 제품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음, 이 신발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떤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장거리도 가능하고요. 물론 단거리도 가능하죠. 그러면 예, 그 다음에 백패킹도 가능해집니다. 예, 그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다음번에 제가 소개해 드릴 텐데, 그 카미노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예, 이 카미노는 까-, 뭐, 원래 이제 카미노가 그 스페인어거든요. 예, 그 까미노라 그러죠. 예, 까미노가 길을 뜻합니다. 그런, 그런 모델이 있어요. 근데 아, 그건 좀 비싸기도 하지만은 정말 착화감이 좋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 예, 착화감은 아닙니다. <laughs> 예, 착화감은 그보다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발에 잘 맞겠느냐 하는 부분이겠죠. 예, 이렇게 이제 소프트합니다. 예, 그리고 예, 잘 움직입니다. 그래서 뭐 오르막을 내리 가시든지 그 돌길을 가시더라도, 예, 이게 그 쉽게 걸을 수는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요게 발볼이 제 느낌으로는 어, 평균적이에요. 그리고 레귤러 사이즈에 딱 평균에 다른 등산화와 비교했을 때 딱 평균입니다. 예, 그런데 요게 요 부분이 접힐 때 처음에 신으니까 요 약간 걸리더라고요. 제 발등에 살짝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신으니까 요게 이제 좀 어, 제 발에 적응을 해서, 예, 그냥 뭐 이제 걸리는 거 없이. 근데 처음 신었을 때는 이게 이제 처음부터 부드럽게 이거 꺾이기 때문에, 예, 요 부분이, 예, 부드러워지지 않으면 약간, 예, 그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 그, 그거는 뭐 또 제 발이 또 그렇게 생겨서 그럴 수도 있거든, 있거든요. 네. 어, 전체적으로 평을 하자면 이게 고급 등산화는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최고급 소재들을 사용한 등산화는 분명히 아니에요. 근데 가격은 이제 중간 정도 되죠. 레너게이드의 가격과 똑같으니까. 근데 우리나라 산에서는 이게 이제 메가 그립으로 되어 있고, 또 특히 이제 화강암이 많은 지역이나 이런 데서는, 예, 이쪽에 있는 넓은 부분에 메가 그립들이 굉장히 위력을 발휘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 지형에 굉장히 잘 맞게 만드는 등산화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또 요 등산화는 그 퓨어, 그러니까 폴리우레탄 인젝션 방식, 어, 그 등산화와 달리, 예, 이거는 요 창갈이가 가능해집니다. 예, 그게 다이나 피유라는, 예, 그게 그 깔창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여기에 가능해지거든. 아, 중창이죠. 깔창이 아니고 중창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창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게 잘 닳는, 예, 이거를 뜯어내고 새 창으로 가려, 갈아서, 예, 오래오래 신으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그 로바에서 나온 익스플로러 지티엑스 Mid 요 신발에 대해서 제 감상평을, 예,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